영화 속 인물 탐구, 암살 안옥윤, 미츠코 역, 배우 전지현. 고요한 침묵 속 총 한 자루로 역사를 꿰뚫는 인물 안옥윤.
저희 어머니도 그때 총을 맞고 돌아가셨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칼에 찔려 죽고 눈을 맞 불에 타서 죽고 생매장 당해 죽고.
전지현은 이 인물을 결코 가볍지 않게 한 겹 한 겹 서사를 쌓아가며 그려냅니다. 세상 물정 모르고 자란 미츠코와 열악한 현실 속에서도 독립의지를 꺾지 않은 안옥윤.
어디서 왔어? 왜 우리한테 총을 쐈어? 어릴 때 쌍둥이 언니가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 똑같이 생겼구나. 나도 독립운동하는 사람들 좋아해. 근데 넌 안 했으면 좋겠어. 일단 밑에서 택시가 기다리거든. 그거 타고 우리 집에 가자. 우리 아빠가 알아서 다 해주실 거야.
전지현은 이 극명하게 다른 두 인물을 섬세하게 나눠 연기하며 암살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은 연기력을 입증합니다.
넌 혼자 온 거 맞아?
그녀는 단순히 대사를 읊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. 정체를 숨긴 채 임무를 수행하던 안옥윤이 마침내 모든 걸 내려놓고 본격적인 투쟁에 뛰어드는 순간, 전지현은 몸을 아끼지 않는 액션 연기로 캐릭터에 숨을 불어넣습니다. 이 과감하고도 단단한 연기는 결국 관객에게 진한 울림을 남기며 이 인물이 왜 기억되어야 하는 사람인지 생각하게 만듭니다. 그리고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.
독립이 되냐고 모르지. 그치만 알려줘야지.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.